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대리인 책임 범위는? 채권자가 변호사나 추심업체 등 대리인을 통해 채권을 회수할 때 대리인의 행위는 원칙적으로 위임 범위 내에서 채권자에게 귀속되며 대리인이 불법 추심을 저지른 경우에는 직접 형사처벌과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동시에 채권자 역시 사용자 책임이나 위임자 책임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리인이 폭언, 협박, 허위 사실 고지 등을 통해 채무자에게 압박을 가한 경우 대리인 개인의 불법행위 책임이 성립하는 한편 채권자 또한 위탁관리 소홀로 민사적 책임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추심 대리인을 선정할 때 적법성과 전문성을 검증해야 하며 불법적 방식이 개입되지 않도록 관리 감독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채무자는 대리인의 위법 행위에 직면했을 경우 증거를 확보해 대리인뿐 아니라 채권자에게도 연대 책임을 물을 수 있으므로 방어권을 적극 행사해야 합니다. 결국 추심 대리인의 책임 범위는 단순 대리인 개인을 넘어 채권자 본인에게도 확장되므로 분쟁을 예방하려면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위임 계약을 명확히 하고 절차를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핵심입니다.